실제 문화 유적지에서 에이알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 선택지와 미션 등을 해결해 나아가며 최종 목적지까지 찾아가는 비대면형 교육 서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로 삶의 가치를 더하는 주식회사 백케이션 대표 김웅겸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중요해진 비대면 교육을 gamification 기법을 바탕으로 한 미션 플레이 콘텐츠 형식으로 제공해서 아이들의 학습 성취력을 높이고 자기주도 학습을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방학 같은 즐거움 주식회사 백케이션 아트 디렉터 오드리입니다. 백케이션은 보다 많은 분들이 여가와 취미를 문화예술 콘텐츠를 통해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합니다. 기존의 교수님이나 큐레이터분들이 얘기하시는 예술의 가치보다 보다 경험자의 가치에 다가가는 기존의 문화예술 콘텐츠가 도매 콘텐츠라면 저희는 보다 쉽게 즐길 수 있는 소매 콘텐츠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유엔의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 열일곱 가지 중 네 번째 목표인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제공되는 교육 기회를 실천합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사랑하게 된다는 말처럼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보고 듣고 느끼고 알고 사랑하게 되기까지, 그리하여 우리의 것을 지키는 글로벌한 인재로 자라나기까지, 앞으로도 백케이션이 문화예술을 통해 삶의 가치를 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